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가 이제 중단이 될 수가 있어갖고 마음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검토 중이기 때문에 녹화 방송으로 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힘드시죠? 시장이 이제 변동성이 종목, 개별 종목에서 오가는 것도 개인 투자자들한테 힘든데 섹터를 갑자기 막 바꿔버리고 그래요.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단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크게 웃기 위해서는 지금 인내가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오늘 영상 관련해 갖고 시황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뒤에 가서 또 종목하고 제가 꼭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까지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로이터에서 미국의 대선 해리스가 트럼프의 오차 범위 내 앞선다고 나왔습니다. 둘 중에 누가 될지는 신밖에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통계적으로 우리는 유동적으로 좀 움직일 필요성이 있는 거죠. 자, 미국의 FOMC 이제 금리 동결이 유력시가 되는데 9월달 인하 관련돼서 신호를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어떤 섹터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 인내심을 조금 가지셔야 됩니다. 주도 섹터에서. 자, 오늘 하마스 1인자가 피살이 됐죠. 자, 이거를 이스라엘 일단 규정을 했기 때문에 중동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게 이제 주도주에서 수급을 빼가버리는 하나의 핑계거리를 만들었는데 일단은 국채금리는 정상이고 예를 들어서 이제 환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에너지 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것 관련주들은 내일 요동을 좀 칠 텐데 섣불리 접근하시면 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끊어주는 방편이 좀 필요하겠다 말씀을 드리고, 일본에서 금리 인상을 했죠. 그 바람에 이제 전 세계에서 퍼져 있는 엔캐리 트레이드 이 투자금 자체가 미국에서 빅테크를 굉장히 매도를 하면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는 그 바람에 아시아 증시가 오늘 좀 요동을 쳤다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10년간 저금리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빌려다가 고금리를 하고 있는 나라에서 투자를 했던 이런 방편의 이 자금 자체가 아시아 증시를 지금 흔들고 있는데 일단은 무려 한 2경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시장에 미리 반영이 돼서 재료가 노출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앞으로 조금 더 지켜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조금 있겠습니다. 자, 미국의 반도체가 이제 급등이 나왔죠. 당연히 AMD 때문인데, 자, 이게 데이터 센터 매출이 2배가 급증하면서 AI 칩 매출이 예상보다 높았다. 자, 그 바람에 AMD의 고객사인 MS 장중에 급락을 했다가 시간의 낙폭을 줄여주고 엔비디아도 다 마찬가지로 영향을 좀 끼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반도체를 멱살 잡고 좀 캐리했고 그 부분이 우리 삼성전자 실적이 맞아떨어지는 시점에서 일단 반도체가 저점에서 올라왔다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수가 있겠죠. 자, 한때 이제 미국에서 오전장에 블룸버그에서 이런 뉴스가 돌았어요.
자, 미국에서 중국 관련돼서 중국의 부품이 들어간 반도체는 전부 다 제재하겠다 그랬는데, 자, 동맹국 관련해 갖고는 이 부분을 살짝금 풀어줄 수 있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팩트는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되죠. 그 바람에 한국 지수가 장 막판에 급격하게 이제 분봉에서 끌어올려주는 좀 효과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일단은 팩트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지만 일본이나 대만, 우리나라를 지금 콕 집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기대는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멱살 잡고 좀 캐리를 했는데 8, 9월 달에 엔비디아 승인 전망이고 HBM 매출이 50% 증가했다고 나왔어요. 그 바람에 이제 지금 엔비디아를 준비하고 있구나 이런 얘기가 좀 돌았고, 자, DS 부문, 반도체 부문에서 지금 영업이익만 해도 6조 4,500억 원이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일단 캐리했다라는 얘기인데, 거기 휴대폰 가전이 2조 7천억 원, 나머지 디바이스 관련돼 갖고 디스플레이가 1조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 관련돼선 이 실적이 먹히지 않는 시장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주가가 밑바닥에 내려와 있기 때문이고 포지션별로 지금 다르게 시장에서 받아들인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1월 달부터 연초부터 우리가 value-up 관련돼 갖고 정부에서 외국인 투자금을 엄청나게 끌어들였죠. 그러니까 계획보다는 일단 너무 많이 빨리 들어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실적 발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외국인들이 상당 부분의 자금을 지금 뭡니까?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원칙적으로는 실적이 나와서 주가가 뛰어야 되는데 섹터별로 완벽하게 이걸 바꿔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변동성이 일단은 실적의 패턴에 맞지 않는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수주잔고 30조에다 2년 만에 지금 6배. 자, 이렇게 올라가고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4배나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를 찍어 눌러서 방산을 죽여버렸죠. FOMC 앞두고 1차적으로 차익 실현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자, 삼성전자는 주가 포지션이 충분히 찍어 눌린 상태에서 반도체 관련해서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상방으로 좀 틀었다라고 볼 수 있죠. 앞전에 AI 전력 관련해서 미국에서 엄청난 실적을 이끌었는데도 불구하고 전력 관련주들을 완전히 다 죽여버리고 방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돼서 갑자기 또 수급 섹터를 갖다 이 반도체로 바꾸는 거 아니냐. 자, 이 부분도 우리가 내일서부터 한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지금은 앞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개별 종목에서 단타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상당 부분 지금 보게 되면 섹터 자체를 갑자기 막 바꿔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내일서부터 집중 관찰할 필요성이 있고 거기에 맞게 유동적으로 좀 움직여야 됩니다. 자, 이 팀장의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 어저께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자, 어제 우리가 현대로템 깔끔하게 7월 30일 날 14% 수익권 끊었죠. 자, 오늘 5만원 round figure 관련돼서 차익 매물 나올 것이다. 43,800원 선에 공략했기 때문에 어제 깔끔하게 14% 수익권 냈고요.
자, 오늘 다스코 관련돼 가지고 12% 자, 훨씬 더 이상 나왔죠. 급등해서 22%까지 갔기 때문에 익절하신 분들하고 여유 되셔서 보유 물량 갖고 가셔서 끝까지 익절하신 분들 진심으로 좀 축하를 드립니다. 상당 부분 일단 급등이 좀 나왔다는 얘기죠. 아침에 이제 변동성이 좀 있을 거라서 빠르게 좀 잡고 들어갔다라는 거. 그리고 진원생명과학이 있죠. 13% 수익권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등락이 있을 거고 상방이 열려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 50% 물량 들고 또 보유를 하신다. 자, 이것 또한 위에 상방이 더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수익권이 20% 이상 나왔기 때문에 진심으로 좀 축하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장이 이제 빠르게 짧게 짧게 좀 끊어줘야 되는 부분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를 좀 잘 나눠야 됩니다. 앞단에는 언제든지 단기 시드로 교체할 수 있는 4대6이나 7대3 원칙은 반드시 지켜줘야 되고, 최저 라인은 일단 최저 라인이기 때문에 깨지면 반드시 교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손절 종목도 한 종목 나왔고요. 자, 반드시 원칙은 지켜줘야 된다. 자, 그 부분에 관련돼 갖고 타이트하게 잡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자, 우리 알테오젠 관련해서 상당히 오래됐죠. 17만원대 잡아가지고 지금 오늘 관련돼서 보시게 되면 결국에는 85% 수익권 어저께 찍었죠. 7월 30일 날. 그리고 오늘 장세가 누르는데 단봉 음봉이 좀 나왔어요. 중간에 진입하신 분들도 27만원대에 있으신데 그런 분들도 전부 다 일단 축하를 좀 드릴 수밖에 없겠고, 이 알테오젠 전략 관련해서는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부분 관련돼서는 여기 보시게 되면 5월 7일 있죠. 원탑제약바이오, 이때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자, 크게 따라오신 분들은 상당한 좀 수익권이 좀 있었을 거다. 왜냐, 자, 5월 7일이면 이 구간이죠. 이 구간 때부터 17만원대부터 잡아가지고 요 꼭대기 지금 여기를 넘어간 거죠. 여기까지 오면서 상당히 많은 일단 급등세하고 등락 구간도 좀 있었지만 분명하게 기업 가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이제 85%까지 만들어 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서 잡으신 분들하고 위에서 잡으신 분들하고 또 달라야겠기에 그 부분 관련돼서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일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뭐가 나온 거죠? 자, 산도즈하고 바이오 의약품 개발을 위한 글로벌 라이선스 계약 관련돼 가지고 한 번에 업그레이드된, upside된 계약이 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수급적인 부분은 절대 거짓말을 안 한다. 7월 23일 날 급등하기 전에 자, 이렇게 꽉 채워서 들어온 부분이 5월 31일 날 1차 우리가 잡았을 때 multiple 나오기 전에 다 똑같이 지금 물량이 드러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일단 매집주를 잡을 때는 굉장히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식상회에서 지금 공통으로 진행하고 있는 자율주행 히든주 관련돼서 반드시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 외국인의 물량 자체는 180만 주에서 지금 빠지질 않고 있다. 그래서 기타 법인이 일단 눌러줬던 부분들이 지금 추세를 갖다가 제가 1번, 2번 시나리오를 전략 텔레그램에서 그려드렸죠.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연기된 부분은 테슬라 자체는 결국에는 시장의 분위기와 흐름만 잡아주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종목의 핵심은 결국은 12투자입니다. 12투자를 누가 했다? 글로벌 top tier 자율주행 A사가 했다. 자, A사가 결국에는 돈을 제때 집어넣고, 자, 한국에서 상용화를 극단적으로 일단 극대화를 시킨다고 하면 주가는 세력주 펄로 뛸 수밖에 없고 올라가면 일단 못 잡는다라는 얘기죠. 자, 그 증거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이 A사 top tier의 이 투자 자체를 보고서 결국에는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집이 풀어지거나 물량이 갑자기 빠지면 우리가 증거적으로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제가 매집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시간차 싸움일 뿐이지 두려워하실 필요는 절대로 없다라는 얘기요. 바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매집하는 이유는 이 A사의 투자 때문이다. 이 핵심을 아시고 나서 나중에 1차적으로 50%그 이상 100%까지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신규 구독자 여러분들 해지가 필요하거나 지금 힘드신 분들은 반드시 이 종목을 잡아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 S바이오메딕스에서 자, 9,000원대 12,280원 부근 지금 무려 300% 가까이 일단 수익률을 뽑을 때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자, 이 팀장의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에서 자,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가 있는 종목 자체를 매집 분석해서 지금 잡아나가고 있고, 거기에 자율주행 히든주 관련돼서 반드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2951-8540이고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밤이나 새벽 시간 상관없이 동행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 소요 비용이 9만원 정도, 월 9만원 정도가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런데 감히 말씀드리지만 그거 이상의 가치를 한다라는 거 분명히 충분하게 말씀드립니다. 단타 치다가 여기저기 이제 물리시거나 내지는 유튜브에서 말도 안 되는 자격도 없는 곳에서 몇백만 원짜리 하셔가지고 손해보신 분들이나 연배 있으신데 단타 안 되셔서 중장기로 매집해서 한 달이라도 큰 수익을 좀 내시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적합하겠고, 간보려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절대로 사절입니다. 가족과 같이 오래 가실 수 있는 분들을 제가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며칠 서비스 더하고 이런 거는 저한테 의미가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자, 도움이 꼭 필요하신 분들, 자, 지금 해지가 필요하신 분들께, 자, 알테오젠도 보셨겠지만 이런 부분 성공해 나가실 수 있으니까 자, 반드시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행이라고 문자 기다리도록 할게요.
자, 알테오젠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31만 5천원 지금 찍어줬고요. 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쓰는 선이 있어요. 자, 이 선을 뚫게 되면 조정이 오거든요. 자, 그리고 선을 뚫은 다음에 상방 한 두 방 정도 더 주고 조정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못 뚫으면 일단 밀고 밀려가지고 한 바퀴 돌리게 되는데, 자, 오늘 단봉을 이렇게 놨다라는 거는 일단 뚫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알테오젠 자체가 제가 앞서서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보시게 되면 이거 아니구나. 잠시만요. 이게 좀 더 빠르겠구나. 다 보시게 되면 일단은 ADC 기술 수출 관련해서 예상 가능한 이벤트가 있어요. 근데 main DC는 지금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main DC는 당연히 키트루다의 피하 임상 3상 결과 발표가 9월 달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일단 9월 달 갔을 때 물량을 줄여야 되지만 지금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자, 뚫어놓고 조정 횡보 구간을 줬다가 다시금 일단 그때까지 올리는 경우가 있겠고, 맞고 밀려가지고 한 바퀴를 돌려서 그때 이제 메인적으로 이제 피벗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일단 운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겠어요. 자, 오늘 보게 되면 외국인이 10만 주 정도 일단 매도가 나왔고, 시장이 하락을 했으니까 보험하고 연기금 살짝쿵 매도 나왔지만 이 정도 매도 갖고는 흔들리진 않았다. 지금 헤즈볼라 사태하고 일단 보시게 되면 실적에 대한 패턴이 안 먹힌다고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주도주 제약바이오주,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리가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 짧게 끊었다고 하면 5% 정도는 좀 나왔겠죠. 자, 여기 있는 선을 갖다 뚫어놓고 밀렸기 때문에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죠. 20선까지 한번 돌려갖고 돌아 들어갈 거냐 아니면 여기에서 끝나느냐가 될 수 있는데, 끝난다는 얘기는 더 크게 밑으로 돌린다는 얘기가 되겠죠. 앞전처럼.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섹터 자체를 지금 수급을 바꿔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 반도체 쪽으로 바꿀 것이냐, 이거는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일단 대장주인 알테오젠이 단봉으로 버텼다라는 거는 얘만큼은 뚫으려는 의지가 있다. 만약에 내일 밀려 내려오게 되면 다시금 한 바퀴 돌릴 때 기회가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어쨌든 메인 DC는 9월 달에 임상 3상이라는 점이 좀 중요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 뚫는다고 하면 밑에서 지금 23만원대 잡으신 분들은 익절이 한번 유효한 거고, 그게 아니라 17만원대 우리가 잡고 끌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하게 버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 자체는 밑에 17만원대 같은 경우는 9월달까지도 완전히 깨져서 내려오지 않는 한은 충분하게 버티실 수가 있겠고, 자, 뚫어놓고 누르던 눌려서 한 바퀴 도르든 일단 그건 세력맘이기 때문에 내일 중동 사태 관련돼서 수급을 어디로 빼는지가 일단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서 23만원, 27만원대 잡으신 분들은 뚫어놓게 되면 익절을 한번 비중을 줄여놓고 가는 점이 유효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일단 전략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알테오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LS머티리얼즈. 자, 시장 하락에 맞춰서 라인을 또 깨버렸어요. 양봉이 나왔을 때 돌렸어야 되는데 못 깼다라는 거는, 이거는 비중이 1, 3차 분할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액이 1차로 들어갔다면 지금은 끊고서 관망하는 게 또 맞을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안타깝지만 지금 일단 여기에서 위에 마디만큼 또 빠진다고 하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억울한 거는 AI 전력 관련돼 가지고 지금 실적이 엄청 잘 나왔는데 HD 현대일렉트릭도 마찬가지고 밑으로 계속해서 빼서 섹터를 갖다 지금 돌려버리기 때문에, 자, 벤치마크의 이 절대적인 리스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10년 만에 변압기 슈퍼사이클 관련돼서 슈퍼커패시터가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돼서는 어쨌든 최저로 내려오면 싸게 사면 장땡이긴 해요. 왜? 9월달 보호 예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여러분들 멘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끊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겠다. 13분할 중기적으로 봤을 때 AI 전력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대로 내려왔을 때 그때 잡는 방편으로 좀 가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요. 자, 해당 종목은 KSP라고 합니다. 073010. 자, 이 종목 관련해서는 이제 상한선을 한번 밀렸죠. 음봉으로 밀렸다가 다시 지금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곧 뚫어버릴 거다. 자, 하루 이틀로 보지 마시고 단기간에 보려고 하면 일단 자기만의 기준 3%에서 5% 손절가를 잡고서 2분할로 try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뚫어놓고 눌렀다가 안착하고 또 올릴 수 있는 흐름. 자, 이런 흐름을 좀 보면서 천천히 잡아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일단 이런 부분 조금 try 할 수 있다. 2분할 좀 생각하신다면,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이 눌러서 거래대금이 세게 들어오는 종목들이 차트가 깨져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종목들이 내일 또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안전한 종목들부터 일단 순차적으로 좀 본다고 하면 몇 프로테이지가 안 나와요. 근데 KT 있죠, KT. 자, 연배 있으셔서 단타 못 치시는 분들, 2, 3%라도 시드가 묵직하신 분들은, 자, 올려도 2, 3%씩이지만 충분하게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KT. 자, 안전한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KSP나 KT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등락이 있더라도 일단 반도체는 내일 연속성이 나오거나 한번 좀 누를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도 밑에 지금 많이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자, YC 같은 종목들. 자, HBM 관련해 가지고 일단 13%씩 이틀간 두 번을 쳤죠. 근데 이 종목은 내일 분명히 누를 거예요. 누르거나 상단에 이제 있을 건데 이 종목이 눌리면 그때 이제 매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모아가실 수 있는 분들만 좀 try 해야 된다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다 완전히 밑에까지 다 빠졌단 말이에요. 다 빠져내려왔어요. 그러면서 밑바닥에서 일단 움직일 거기 때문에 내일 하루 눌렀다가 또 올리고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반도체는 연속성 관련돼서 그렇게 되면 이제 수급 자체가 제약에서 반도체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제약도 그 나름대로 일단 대응이 필요하겠고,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일단 이렇게 삼지창을 좀 세운 다음에 빠지게 되면 완전히 완전히 밑에까지, 자, 직전 바닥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요런 구간에서 등락이 있을 때 추가 매수가 들어간 다음에 적어도 여기 21선까지 시간이 걸려서 올라가더라도 올라오게 되면 빠져나올 수 있는 탈출 기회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자, 이런 종목, 이런 파동을 예를 들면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솔브레인 홀딩스나 이런 종목들, 자, 삼지창으로 3파동 세워주고 밀렸기 때문에 직전 저점까지 완전히 빠져야 되는 거예요. 요 라인까지. 완전히 빠질 때까지 그냥 흔들리지 않고 보는 겁니다. 45,000원 밴드까지 빠질 때까지 열어놓고 내려와서 이런 곳에서 1차적으로 추가 매수 들어간 다음에 이 윗단에 중반에 이제 55,000원에서 60,000원 사이 왔을 때 이제 빼서 활용을 할 수 있겠다. 반도체 얘기가 나온 김에 대부분이 반도체 관련돼서 이만큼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을 하나 좀 설명을 드리고, 자, 다음 종목 집중해야 되는 종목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전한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자, 이화공영 이런 종목들을 try 한다고 하면 장중에 뭐 3% 급등락에서 빨리 끊어야 되겠죠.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크게 수익 낸, 오늘 아침에 수익 낸 진원생명과학 이런 것도 상방이 지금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봉으로 멈추게 되면 일단 하루 쉬겠지만 아니면 또 올려준다고 하면 또 빠르게 끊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자, 이런 종목이죠. 추세는 살아있는데 거래대금은 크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시장이 하락할 때는 조금 안전할 수 있겠다. 자, 높아 보이지만 절대 높지 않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종목 뭡니까? HDC죠. 자, 우리가 HDC 현대산업개발 관련해 갖고 끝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7%대까지 더 찍어주고 오늘 장이 빠지니까 눌러버렸죠.
눌렀으면 거기에서 이제 더 가게 되면 매집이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렀다 추세 안 깨지면 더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것보다는 일단은 조금 덜 움직이더라도 안전한 거는 HDC. 자, HDC 똑같이 금리 인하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길게 봤을 때 아직까지는 시장에 관심 없이 천천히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 그러면서 사모펀드, 투신, 자, 기관하고 오늘 외국인 들어왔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쓸어담고 있기 때문에 주가 포지션이 높아 보이지만 상대적으로 굉장히 일단 낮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종목이 일단 매물대 안까지 주가를 넣어놨기 때문에, 자, 단타가 안 되시고 천천히 try 하실 분들은 이런 종목을 좀 주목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절대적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시장 변동성 때문에 주변에 봐도 그렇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자, 곧 있으면 좋은 시기가 온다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주식 투자에서 인내가 또 필요하죠. 오늘만 장도 아니고 내일도 장은 계속해서 열립니다. 길을 갈 때 중요한 거는 절대 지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걸어가다가 돌부리에 험칫했다고 가던 길을 멈추진 않지 않습니까? 이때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원칙을 지키면서 갈 때 주식 투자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텔레그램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시드 분배나 관리 이런 부분을 예를 들 수가 있겠고요. 저 또한 시장이 또 어려워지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못 드리고 또 실망시켜 드릴 때도 있죠. 사람이다 보니까. 하지만 포기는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 가족같이 함께 가는 거고 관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 문자를 하나 주신 분이 계신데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머리 숙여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도움을 심적으로 위로를 또 받는 거죠, 여러분. 저는 사람이다 보니까 똑같이 힘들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주식 투자하다 보면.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라이브를 계속해서 올렸는데 이것조차도 이제 또 중단을 검토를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다른 방편을 좀 알아보려고 고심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주변에 주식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보는데, 자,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 자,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힘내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